친환경적이고 연비도 좋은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인기가 치솟으면서 중고차 업체들이 울상입니다. 중고차 시장엔 아직 하이브리드 매물이 별로 없거든요. 완성차 역시 하이브리드 차종이 떠오르면서 나름 고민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들 업체를 한범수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 삼, 사월 판매 성수기가 왔지만 예년처럼 손님이 많지 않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처럼 판매량이 크게 줄자 업체들의 한숨이 짙어졌습니다.
한 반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줄지 않았나 싶습니다.
중고 승용차의 경우 지난달 실거래 대수가 비수기인 일월보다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판매 역주행 원인은 고금리 등 다양하지만 최근 인기를 끄는 하이브리드 자동차 선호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는 연비가 좋고 친환경적이어서 지난 분기엔 신규 등록 대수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나 증가했는데 동시에 중고차 시장은 하이브리드 차량 매물이 적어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 차가 백 대가 있다면 하이브리드는 한 대에서 두 대 정도.
이와 달리 완성차 업체들은 급증하는 수요에 맞춰 하이브리드 신차를 제때 대주지 못할까 전전긍긍합니다. 국내 완성차 업체가 만드는 하이브리드 승용차입니다. 올 초만 해도 출고 대기 기간이 이 개월이었는데 지금은 사 개월로 두 배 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부산에 있는 공장 라인을 조정해 생산량을 늘리고 올 하반기에 새로운 차종까지 선보여 하이브리드차 품귀에 대응할 예정입니다. MBN 뉴스 한범수입니다.